할렐루야, 밥 퍼주는 가스펠 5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사사기 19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살고 있었던 영향력 있는 한 레위 사람에게 첩이 있었습니다. 다 알다시피 구약시대의 레위인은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섬기는 제사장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바른 길을 가도록 인도하는 레위가 첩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레위인의 첩이 다른 남자와 간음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했던 레위인이 첩을 들인 것도 문제이지만 그 첩이 다른 남자와 간음을 한 것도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충격적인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신명기 22장에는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사실이 밝혀질 경우에는 두 사람 다 죽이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이 레위인의 여자는 그것이 두려워 친정 베들레헴으로 도망을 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법을 집행해야 할 레위인이 첩을 데리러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법을 집행하기 위해서였을까요? 아니면 다른 뜻이 있었던 것일까요? 사사기 3장부터 16장까지는 사사들이 타락해가는 이야기라면 17장부터는 종교 지도자인 레위 제사장들의 타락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지도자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사사기는 우리에게 교훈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었던 사사들이 타락을 했을 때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말씀 앞에 깨어 있었다면 이스라엘의 상황은 분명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사들이 타락을 할 때 그것을 올바로 깨우쳐야 할 제사장들과 레위 지도자들이 타락했으니 백성들이 믿고 의지해야 할 구심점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동체 안에 대규모의 내전까지 발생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사기 마지막에 나오는 두 가지 사건은 그야말로 엽기적이고 막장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가의 집에서 벌어진 사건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에 대하여 무지했음을 말해주고 있으며, 레위인이 첩을 들인 사건과 동족 간의 내전은 이스라엘의 공동체 의식이 철저히 무너졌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법 없이 살면 삶이 어디까지 망가질 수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중요한 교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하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 레위인이 자신의 첩을 데리러 갔던 이유는 첩을 잊지 못해서라는 해석과 그 첩의 집안이 매우 부유했기 때문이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이유가 어찌되었던 레위인은 친정에 머물고 있던 자신의 첩을 데려오기 위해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그는 첩을 설득해 바로 돌아오고자 했지만 장인의 간청으로 닷새를 그곳에서 지내게 됩니다. 닷새 후에 그곳을 떠나려는 레위인을 장인이 다시 붙잡았지만 레위인은 그 청을 뿌리치고 서둘러 떠납니다. 레위인이 서둘러 떠나려고 했던 이유는 다음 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섯째 날 저녁은 안식일이 시작되었기에 그 전에 서둘러 떠나야 안식일을 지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가 늦게 출발하여 해가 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나름 레위 제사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썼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끔찍한 죄도 짓게 되었다는 것이죠. 레위 제사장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삶에 만연해 있는 위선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경건한 그리스도인처럼 행동하지만 또 다른 모습에는 위선적이고 이기적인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고 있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선적이고 이기적인 우리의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된다면 그것만큼 무섭고 두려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서 보면 사사기는 절망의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본토 친척을 떠나게 하신 후 그 후손을 가나안 땅에 정착시키기까지 700년이나 정성을 쏟으셨습니다. 그런데 사사기에서 인간의 이기적이고 욕망적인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선한 계획과 뜻이 어긋나기 시작을 했던 것이죠. 사사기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정적인 문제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도 너무 몰랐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기 때문에 그들은 무서울 정도로 무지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고 법과 원칙이 사라지는 말 그대로 법과 질서가 없는 혼돈의 상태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할 제사장들과 사사들은 타락했고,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이 자녀들에게 올바로 전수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가장 큰 유산인 신앙의 유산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겪었던 비극은 어쩌면 지도자들이 온전히 깨어있지 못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읽고 리더의 자리에 있지만 여전히 삶이 바뀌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레위인의 결정적인 문제는 위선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위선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을 끊어버리지 않으면 결코 우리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없음을 깨닫고 형식적이고 위선적인 신앙을 끊어버리도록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